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1.92%, 코스닥은 2.37% 상승 마감했습니다. 또 시장 수급도 좋았습니다. 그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동시에 순매수를 했고 그 금액도 상당히 많습니다. 어제까지 다른 그런 시장 분위기인데 왜 이런 시장 분위기가 바뀌었나 보면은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됐고, 그런데 그 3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다. 그리고 여기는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다음 분기 4분기 실적도 괜찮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업종별로 수급을 좀 더 들여다보면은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이렇게 매수를 한 3,333억 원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많이 했고요. 그리고 기관들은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한 그런 날입니다. 주로 외국인하고 이 금융투자 두 개가 오늘 시장 다 이끌고 나왔습니다. 또 그리고 시가총액별로 보면은 뭐 대형주, 중형주, 소형주 이렇게 골고루 수급이 들어왔는데, 여러분들께 최근 뭐 대중소 형주들 지수 보여드렸듯이 일단 대형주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고 지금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. 물론 뭐 장기적으로 이를 바라보면은 외국인들 입장에서 예전 고점만 하더라도 이 정도이기 때문에 매집 여력이 많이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거품 말씀드렸잖아요. 거품할 때 인공지능 거품이 일어나다가 꺼졌다가 다시 코인 거품으로 가는데, 요 부분에서 인공지능에서 거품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정부에서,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충분히 커버를 해줄 거다. 왜냐하면 이 인공지능 이 경쟁이 패권 경쟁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 자금 투입을 해서 충분히 살려낼 거다, 이렇게 볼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코인 거품, 스테이블 코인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은 장난 아닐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건 멀리 이제 바라보는 거고, 그 가운데 지금 단기적으로 좀 과열되어 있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어쨌든 뭐 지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럴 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지켜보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중형주 같은 경우도 2022년 중반기부터 이렇게 계속 물량을 모아갔는데, 이것도 뭐 크게 시세를 갖다가 대형주만큼 내지는 못했지만은 많은 업종들이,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좀 종목을 선정해야 됩니다. 선별해야 됩니다.
그리고 이 소형주 같은 경우도 뭐 올해 7월 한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뭐 매집을 했는데 외국인들이 그 이후부터는 뭐 돈을 늘리지 않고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요. 종목 가지고 돌리고 있다니까. 그러니까 접근하기는 좀 어렵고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많이 오른 상태이고 또 들어가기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쥐고 있거나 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그 가운데 싼 게 있으면은 좀 매집해 보는 게 좋은데, 그 어떤 게 싸냐 이래 보니까 지금 미국 시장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제약하고 헬스케어 이쪽으로 있죠. 이쪽으로 지금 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도 제약 관련주 있잖아요. 바이오 쪽에. 그쪽으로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쪽은 실제로 보면은 싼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싼 게 많기 때문에 지금 뭐 내가 물량을 다시 모아가야 된다고 뭐 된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쪽을 쳐다보는 게 좋겠죠. 또 그리고 미국 시장 바라보는 김에 좀 더 살펴보면은 일단 돈은 지금 엔, 유로, 파운드가 이쪽에 있고 달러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투자자들이 달러를 갖다 좀 선호하는 그런 시장이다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달러 수요가 많은 겁니다. 또 그리고 전 세계 주식 시장에서 우리 한국 주식 시장이 가장 잘 나갑니다. 불과 뭐 얼마 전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 주식 시장이 전 세계 꼴등인 시장이었는데 다른 나라 다 제껴버리고 지금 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을 푼다는 게 굉장한 겁니다. 지금 잔치라고 말씀드렸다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잔치를 즐기십시오. 이거 풀릴 때가 좋은 거지 돈이 회수될 때는 굉장히 괴로운 일이 많이 생깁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조금 특이하게 왜 대부분의 이 주식시장은 다 여기에 머물고 있는데 유일하게 지금 독일 주식시장이 좋지 않습니다. 얼마 전에는 아르헨티나도 여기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독일이 좋지 않으면 독일이 유럽에서 차지하는 그 경제 비중이 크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유럽 경제가 좋지 않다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독일이 왜 저래 안 좋냐 보면은 지금 뭐 요즘은 내부에서 뭐 대충 뭐 검색해도 이런 게 다 분석이 되더라고요. 여기 내용은 지금 대량 해고가 발생하고 있다. 근데 여기 아래쪽으로 보면은 최근 1년 사이에 일자리가 11만 개가 증발되었다. 그러니까 10월 달입니다. 뭐 폭스바겐, 보시, 아우디 같은 대기업들도 지금 감원 계획을 또 추가로 발표하고 있다. 그러니까 50만 명 지금 해고 위기가 있다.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독일 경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왜 안 좋나 보니까 일단 에너지 가격이 상승했고 이 러우 전쟁 때문에 또 제조업이 좋지 않아요. 예전에 메르켈이 동독 서독으로 나누어져 있을 때 동독 출신입니다. 그러니까 이 공산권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요. 그래서 사회주의가 좀 익숙한 친구입니다.
그냥 같이 이제 공산당 하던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이쪽에 경제 상당 부분 의지가 됐죠. 러시아 쪽으로 해서 에너지를 싸게 공급받고 중국이라는 큰 시장을 갖다가 있을 때는 잘 이용해 먹습니다. 그래서 유럽 이쪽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자국 독일로 돈이 들어가니까 메르켈이 재임할 때는 아 진짜 대단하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죠. 그런데 그때 이제 러시아와 중국 의존이 많았었는데 좀 그게 지금 다 문제가 발생돼 버리니까 독일이 완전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. 중국도 지금 치고 올라와서 독일 자동차 산업을 갖다 위협하고 있고, 또 지금 다른 나라 전기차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데 독일은 그게 잘 안 된다 아닙니까? 또 그리고 지금 전기차로 가면 전기 수요가 많아야 되는데 독일은 이제 원전이 없거든요. 그러다가 에너지 가격도 비싼데 계속 엔진 가지고 갈 수 있겠냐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계속 낙후돼서 뒤처지고 있는 겁니다. 중국한테 계속 이 밀리가 있는 거고, 또 우리와 비슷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독일은 수출 중심 경제 구조인데 이 다방면에서, 그러니까 모든 방면에서 중국하고 경쟁 상태에 놓여 있다 보니까 일자리가 지금 안 되는 거야. 독일 게임 끝났습니다. 게임 끝났습니다. 한때 참 괜찮았죠. 독일 하면 참 괜찮았는데 사회 보장도 잘 돼 있고. 근데 이제 저기 이제 좌파들이 너무 멀리 가면 저래야 되는 거예요. 보자. 36일 일합니까? 그러니까 한 달에? 아, 한 달이 아니라. 하여튼 며칠 일 안 하죠. 아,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근데, 부탁하면 아프다고 회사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, 독일 애들이. 그러니까 남들이 아프다고 뭐 안 나와도 되니까. 그래서 그래도 별거 복지라고 해서 별 이야기가 없으니까 뭐 다 병자들이야. 오늘 아픈데요, 뭐 아픈데요 하고 회사 다 쉬어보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하고 게을러 빠져가지고 있는데 그거 되겠냐고. 근데 그렇다더라도 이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에너지를 싸게 공급받고 중국의 물건이 많이 팔아서 돈이 잘 들어올 때야 좀 게으르게 일을 해도 괜찮은데 지금은 이제 돈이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럼 지금은 정신 바짝 차리고 뭔가 해야 되는데 타성에 젖어가지고 내가 낸데하고 옛날처럼 있으면은 이렇게 다 잘리게 되는 거예요. 지금 독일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이거 회복이 아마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이 독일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죠. 움직임이 지금 우리도 전 세계 인공지능이 미국이 뭐 거의 대부분이고 중국이 조금 있고 이 두 개 끝입니다. 우리나라는 3등 3등 하는데 뭐 비빌 때를 비비야지. 격차가 요렇다고 요만하고 요렇다고 걔들 엄청나고 엄청난데 요만한 걸 가지고 다른 나라 우리보다 더 작으니까 우리 세계 3위다 이러면은 곤란하죠.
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산업이 자꾸 바뀌고 있고 또 그리고 로봇 기술이 발전해서 딱 들어오게 되는데 지금 이런 투자가 인공지능 관련해서 투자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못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독일도 아마 일본처럼 저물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유럽은 끝났습니다. 그냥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공부하러, 옛날에는 공부하러 선진기술 배우러 뭐 유럽에 갔다 아닙니까? 근데 이제는 유럽 가면 안 됩니다. 유럽 망했습니다. 가면은 범죄와의 도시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유럽도 안 되고 그냥 미국으로 뭐 계속 생각하던가 아니면 싱가포르나 두바이라든지 이쪽으로 좀 생각을 하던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좀 어떻게든 한번 버티보고 하던가 그래 해내야지 유럽 가서 뭐 배워가지고 <laughs> 그런 일은 없습니다. 이렇게 해도 거지 됐어요. 자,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 보니까 포스코홀딩스 오늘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아직 뭐 싸죠. 그러니까 종목을 좀 골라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좀 뽑은 거는 오늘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 중에서 좀 낮다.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주가가 낮다 이런 걸 좀 골라본 겁니다. 신세계는 안 돼요. 이거는 지금 단기간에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고 어렵습니다. 이거는 유통이니까 다른 유통 관련 종목도 찾아봐야 되겠지요. 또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홀딩스가 이거 살았습니다. 이것뿐만이 아니라 아모레퍼시픽도 이 아들도 지금 중국이 들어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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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가도 지금 계속 기대를 좀 가졌는데 중국 애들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거든요. 중국이고 일본이고 뭐 우리나라인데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보다 일본에 더 많이 가가지고 일본은 뭐 지금 관광객들한테 돈도 받고 뭐 이중요금 받고 뭐 그런다 아닙니까? 그런데 그 지금 서로 사이가 안 좋아져 가지고 우리 예전에 박근혜 정부 때 했던 사드 배치 때 했던 한한령 있죠? 그거 한일령이 돼가지고 일본 지금 안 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러니까 그 수요가 우리 한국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지금 금방 끝날 일이 아닌 것 같거든. 우리도 제법 오래 갔다 아닙니까? 지금까지도 계속 그 연장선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 오래 갈 것 같으니까 지금 이쪽으로 지금 반사 이익을 걷고 있는 중이에요. 이참에 오랜 기간 하락했기 때문에 물린 분들 많으실 거고요. 조금 물타기 좀 잘해서 살아났으면 좋겠네요. 요거하고 아모레퍼시픽도 마찬가지입니다. 또 지금도 굉장히 좋은 구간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참에 잘 이용해서 물타기 좀 해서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리고 호텔신라는 아직 요건 좀 브레이크가 좀 필요합니다. 괜찮긴 한데 브레이크가 좀 필요합니다. 이 외에도 뭐 GKL이나 파라다이스 이런 것도 좀 올라갔는데 그건 조금 높아서 제가 제꼈습니다.
그리고 수익매매 쪽으로 가보면은 지금 나이스 평가 정보가 지금 차익 실현이 나왔어요. 수익매매 이렇게 분할 매매 4번이나 들어갔는데 오늘은 파라모라 이런 게 나왔고요. 그 이전에도 이렇게 또 한번 해먹었죠. 또 그 이전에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먹었죠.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또 그 이전에도 해먹고, 이거는 진짜 효자 종목입니다. 이렇게 높은 승률로 해먹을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. 참 좋은 종목입니다. 그런데 더 기분이 좋은 거는 상승 여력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좀 더 해먹을 수 있겠다. 제가 볼 때는 한 두 번 정도 조금 안정적으로 수익 매매 해먹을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. 이때 들어간 분들은 이 순환매매 보고 들어간 분이 아니지요. 그래서 짧게 보고 들어간 분이기 때문에 이번에 정리하는 게 맞겠죠. 또 그리고 나머지는 없고, FNF 이거는 요거는 지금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죠. 예전에 브레이크 걸릴 때에 비해서. 그래서 요건 지금 당장은 조금 올라가서 그렇지만은 만약에 이게 좀 이렇게 눌리는 분위기가 있다 그러면은 총을 다시 한번 쏘아봐도 되지 않겠나. 왜냐하면 초반에 브레이크 걸렸을 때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 나머지는 뭐 대충 그렇습니다. 세계 흘러가는 것도 그렇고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때가 오네요. 또 그리고 오전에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린 것처럼 현재 정부에서 주식시장을 많이 밀어주고 있습니다. 부동산의 부채도 좀 문제고 해서 일단은 주식시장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밀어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하여튼 뭔가 조금 있다 그러면 다 밀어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최근에는 뭐 원금 보장형이라고 해서 원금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라 회사가 망하지 않으면은 원금을 일단 보장해주는 걸로 해서 중위업 뭐라 해가지고 은행으로 가는 자금을 주식시장으로 밀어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와 관련해서 제가 카페에서 나중에 시황이 있을 때 오늘 잠시 언급해 드렸는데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죠. 지금 그 원금 보장을 해주는 건 아니고 회사가 괜찮으면 가급적으로 일단은 원금을 보장해주는 전제로 해라 이런 거예요. 그럼 당연히 가입하는 당시에는 원금을 보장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게 지금 뭐 1, 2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물론 뭐 해약도 하고 할 수 있겠지만 해지도 할 수 있겠지만은 이 시간이 쭉 이래 흘러서 거품이 터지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달러 강세 이거 있죠? 언제 달러 강세가 일어납니까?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또 그리고 코로나 사건이 발생했을 때도 경기가 어려우면 회사가 망하지 않기 위해서 돈부터 먼저 챙기지죠. 그래서 달러를 챙겨진다고요.
그래서 지금 거품이 일어나고 있다가 거품이 꺼지면은 챙겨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때는 유동성이 급격하게 사라져 버립니다. 돈이 그냥 사라져 버린다고. 그러니까 재빨리 지금 회수를 하는데 돈을 움켜쥐고 있어야 된다고. 그런데 이게 은행에서 사람 돈 맡겨놨으니까 돈 돌려주시오 하고 해지를 사람들 돈이 필요할 거니까 하면 이게 가능하겠냐고. 원금 다 돌려줄 수 있겠냐고. 첫 번째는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괜찮은데 거품이 꺼질 때 이 회사의 존립이 위험해지는데, 그럼 그때 회사만 어렵냐? 돈 이렇게 뭐 맡겨놓은 사람들도 그때는 다 어려워지겠죠. 근데 그것만 어렵냐? 돈 받아서 뭐 했겠어요? 어때 투자했지 않겠습니까? 투자했겠죠. 이것도 거품 꺼지면 어려워지지 않겠습니까? 돈 빠지면 어려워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총체적인 난국인데 이때 원금 보장이 되겠냐고. 근데 마치 원금이 보장되는 것처럼 가입을 했다 이랍니다. 골치 아픕니다. 근데 분명히 그런 사람 나올 겁니다. 이건 아주 특별한 경우잖아요. 그 이전에는 뭐 괜찮아. 이때 중간에 해지한 사람들은 아무런 이상 없이 가다가 이때쯤 돼가지고 나는 못 읽어봤다, 불완전 판매다 하고 울고불고 하는 사람들이 아마 엄청 많을 겁니다. 그러면 저는 뭐 늘 말씀드리다시피 내가 직접 운영하는 게 좋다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남한테 맡기는 거 다 도둑놈이라고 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직접 공부해서 내가 직접 운영한 걸 선호를 하는데 아마 이런 일이 있을 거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대충 개념은 이해되시죠? 제가 다시 한번 언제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하튼 뭐 이런 돈들까지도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원금 보장이 되는 걸로 착각하지 않겠네 이 말이야. 그럼 은행이 더 넓고 이자가 더 높은데 이율이 더 높은데 그 예상되는 수익이 더 높은데 그러면은 주식시장으로 해야지 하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먼저 사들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로서는 이게 얼마나 좋은 일이고 헷갈린다고. 어느 정도 헷갈리냐면 지금 현재 그 민주당 애들이 뭐 주식을 뭐 정권을 잡고 있는데 물론 걔들이 정권을 잡아서 그런지 그 싸움은 국민의힘보다 민주당이 잘하는 것 같아. 그 나라가 조용해. 저 일부 막 떠들고 하는데 언론에서 보도도 뭐 별로 안 하니까 나라가 참 조용한 것 같다고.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걔들이 불로소득이라고 주식 안 그랬나요? 근데 걔들이 그걸 갖다가 뭐 상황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주식시장을 갖다가 뭐 그 어느 정부 때보다 확실하게 지금 밀어주고 있는 거잖아. 그냥 이게 세상이 평지라면은 여기 주식시장 요렇게 땅이 좀 꺼졌어. 예, 땅이 좀 꺼져가지고 물이 흘러가다가 일로 다 모이게끔, 그 돈이, 그러니까 돈이 다 이쪽으로 주식시장으로 어떻게든지 흘러 들어오게끔 장기 투자자 세금을 깎아주니, 그리고 또 강구해 보겠니, 상법도 개정해 보겠니, 배당소득도 그 상법에 포함이 된 거고, 하여튼 이런 식으로 돈을 몰아서 퇴직연금도 몰아주겠니, 뭐 이야기 다 하는데, 이제는 퇴직연금뿐만이 아니라 뭐 금융은행에 예금되는 돈까지도 주식시장으로 밀어주겠니 이러는데, 아니 주식을 들고 있는 내 입장에서 굉장히 좋지. 근데 저거 어리뻥한 거야. 뭔가 좀 어벙벙하지. 그게 뭐냐면 저 새끼들이 약을 잘못 처먹나 돌았나. 몇 년 전만 해도 주식 투자하는 놈들 금투세 그때 한참 할 때 때려 죽일 것 같이 불로소득처럼 뭐 그저 돈 벌어먹은 것처럼 주식 투자로 수익 내면 다 뺏어야 된다고 거칠합병 하던 놈들이 분명히 맞는데, 아니 갑자기 뭐 주식 투자하는 사람도 막 밀어준다고 막 하니까 저 새끼가 앞으로 웃고 있는데 뒤로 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이 새끼들이 단체로 실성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이 주식시장도 밀어주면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제일 많이 들고 있는 애들이 누굽니까? 뭐 외국인들이 많지만은 빼면 우리 한국으로 치면은 그 새끼들이 실컷 욕하던 재벌이거든? 재벌이 주식을 가장 많이 들고 있잖아. 그럼 돈을 많이 넣어주면 어떻게 돼? 주식 가격이 오르면 재벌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벌게 돼 있거든. 그 재벌들 돈벌이 지금 시켜주고 있는 거잖아. 맨날 그 재벌들 때려 죽여야 된다고 쌍욕을 하고 하던 놈, 그 놈들이 아닌가? 심지어 옛날에 드루킹인가 그 새끼도 뭐 삼성전자 빼들어가지고 뭐 국민기업을 만들어 저거가 헤쳐먹고 사장 뭐 그런 식으로 뭐 판결해 보니까 나와 있지 않았습니까? 그 재벌도 때려 죽이려고 하다가 지금은 뭔 일 있으면 재벌도 불러가지고 투자해라, 투자해라, 투자해라 하는데, 이거는 좌파가 하는 짓들이 아니에요. 그 쟤들이 단체를 실성했나 싶기도 한데, 난 일단 그거 모르겠다고. 뭐 내가 뭐 정치한 사람도 아니고 난 주식 투자한 사람인데 고맙긴 하지. 내가 먼저 주식을 들고 있었고 내 잘 되라고. 아니 뭐 어쨌든 그 법까지 바꾸어서 시장으로 돈을 끌고 들어오면은 나는 돈 버는 거잖아요. 주식이 오르니까. 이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보면 당연한 것 아닙니까? 이참에 나는 어떻게든 나 돈 벌어서 뭐 내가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니고 지금 한번 어른들 이를 보니까 한 70세 정도 되니까 거의 다 건강하신데 그래도 이 아픈 데가 아직 생기더라고. 저는 뭐 50대 중반이니까 뭐 그냥 노는 게지 뭐. 돈 벌어서 외국 가가지고 뭐, 말레이시아 생각했는데 말레이시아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. 요즘 동남아 하도 그 범죄자들이 많아가지고 싱가포르는 너무 좀 빡시고. 근데 50대 넘으면 싱가포르는 퇴행은 안 합니다. 그거 빠따는 때리잖아요. 그러면 두바이도 있고, 두바이는 너무 사람이 너무 비싸더라고.
그래서 다른 데로 좀 한국에 있으면서 왔다 갔다 좀 생각 좀 해보면서 좀 장기 거주할 때 있으면 참 좋은데. 그래서 그때 180일 이상 해외 거주하게 되면은 또 이래 세법에 있어서 세금에 있어서 증여세를 갖다가 좀 아낄 수도 있거든. 안 내도 되거든. 애들한테 우리가 상속할 때, 증여를 할 때 안 내도 되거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지. 그러니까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. 근데 하여튼 뭔가 좀 어리숙, 뭔가 좀 이상하다고. 저 새끼들이 돌았나 싶기도 하고, 이래 밀어준대 뭐, 하여튼 좋긴 좋다. 뭐 앞으로 변하지 말고 계속 밀어래. 자, 이상입니다.